네, 여러분, 오늘은 기초적이지만 어려운 거 하나 가지고 왔고요. 그동안 액세스에서 쿼리 만드실 때 요약을 식으로 해야 되는지 조건으로 해야 되는지 묶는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 질문을 많이 주셨었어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문제 영상마다 나눠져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걸 한 번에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요청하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번에 만들어 봤습니다. 자, 어차피 기능만 간단히 설명할 거라 요 엑셀에 있는 자료 그대로 사용을 하실 거고요. 식 쿼리, 조건 쿼리, 요약이 없을 때의 조건과 함수 작성, 이걸 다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면 요약을 꼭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 주신 분들도 계셨어요. 그래서 요약은 필요할 때만 해야 된다라는 걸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요약을 하는 것과 요약을 하지 않는 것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요약이 없이 그냥 조회만 하실 때, 그때는 요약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 보통 문제에서 학과별 합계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지역별 고객의 인원수를 구하세요. 이렇게 뭐뭐별이라고 제시될 때 있죠. 그때 요약을 하시는 거예요. 요약은 묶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만약에 이렇게 학과가 여러 개가 입력이 돼 있어요. 컴퓨터공학에 몇 명, 독어 몇 명, 수의학 몇 명 이런 식으로 있을 테니까 한 명씩 아니고 수십 명, 수백 명이 한 과에 있겠죠. 근데 조회를 그냥 할 거면 이렇게 전체를 다 봐도 되는데 학과별로 인원수가 몇 명인지 또는 합계의 최대값이 얼마인지 이런 걸 계산하라고 하면 학과마다 다 한 줄씩 띄우라는 게 아니라 컴퓨터공학 몇 명, 컴퓨터공학의 최대값 얼마 이렇게 해주라는 거잖아요. 묶어서. 그렇게 뭐뭐별이라고 해서 기준을 주면서 그 기준으로 묶어서 계산하라고 할 때 합계, 평균, 최대값, 최소값, 개수 이런 거 구하라고 할 때 기준을 줘서 걔네를 기준으로 묶어야 할 때 그때 요약을 쓰시는 거예요. 쿼리에서. 쿼리에서 요약이 뭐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안 돼요. 우리 쿼리 기초 파트에서 쿼리 만드는 영상들, 쿼리 종류별로 다 있거든요. 재생 목록, 액세스 기초 부시기 가시면은 다 있으니까 그거 먼저 보시고 이걸 보셔야 되는 거예요. 아직 쿼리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소용이 없어요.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 뭐뭐별이라고 해주면 기준이 주어지는 거고 그 기준으로 뭔가를 묶어서 출력하라고 하는 거니까 요약을 해야 된다, 이렇게 떠올리시면 돼요. 그럼 요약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냥 조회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전체 표를 보듯이.
예를 들어서 원래 데이터에는 이렇게 전부 다 자료가 있는데 나는 여기서 이름, 학과, 지역을 보고 싶은데 심지어 지역도 그냥 앞에 두 글자만 따서 이렇게 주소를 길게 안 보고 그냥 딱 앞에 두 글자만 해서 보고 싶다. 요럴 때 이제 테이블을 가지고 내가 보고 싶은 것만, 필요한 것만 다시 골라서 재구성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쿼리의 역할이거든요. 자, 얘는 그냥 조회한 쿼리예요. 묶어준 게 아니라 그냥 보고 싶은 것만 쭉 본 거죠. 그리고 단지 지역명에서 주소를 전부 다 쓰는 게 아니라 앞에 두 글자만 따서 출력을 시킨 것 뿐이에요. 조회를 한 거죠, 그냥. 그럼 얘는 요약이 없어요. 자, 디자인 보기로 들어가 보면 성명 있고 학과 있는데 지역명이 left 함수로 주소 필드에 있는 두 개, 그러니까 주소 필드에서 왼쪽에 있는 두 글자만 가지고 와서 지역명이라는 필드로 만들어준 건데 이렇게 조회만 할 거다. 그럼 이 요약을 누르실 필요가 전혀 없죠. 아, 이거 이렇게 해서 여기 함수식 썼으니까 여기다 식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얘네 지금 성명이나 학과별로 묶으라고 안 했잖아요. 이렇게 하면 어차피 실행도 안 돼요. 왜냐면 지역명 기준으로 주소의 왼쪽 두 글자를 보여주고 싶어서 나는 출력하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온 건데 성명과 학과를 기준으로 얘를 묶어주겠다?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요약은 기준으로 묶어주라고 할 때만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조회만 하겠다. 그럼 요약을 누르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안 누르고 실행을 하셔야 출력을 그대로 시켜주죠. 요약이 없을 때 함수를 작성한다. 그럼 얘를 식으로 해야 되느냐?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얘를 식으로 하거나 조건으로 하거나 함수로 골라야 될 때는 어떨 때 문제에서 뭐뭐 별 이렇게 묶어주라고 하는 기준이 주어졌을 때만. 한 가지 더 보실까요? 요약이 없을 때의 조건? 얘도 마찬가지로 문제에서 뭐뭐별 이렇게 묶어주라는 얘기는 안 했어요. 그냥 조회를 할 건데 주소에 서울로 시작하는 사람들만 조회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소를 다 띄우라는 게 아니라 그 학생들 중에서도 서울이라는 글씨가 시작이 되는 주소를 가진 사람들만 보이라는 거죠. 그래서 실행을 하면 이렇게 조회가 되는 거예요. 우리 지금 요약했어요? 안 했어요. 여기 요약을 왜 조건으로 안 해요? 학과 성명 기준으로 묶어주라는 얘기를 안 했으니까. 기준을 주면서 그 기준에 해당하는 연산을 하라고 하면 요약을 쓰시는 거예요. 지금은 아무 상관이 없죠. 그냥 전체 데이터 중에 나는 서울로 시작하는 것만 보고 싶은 것 뿐이에요. 어떤 성명이나 학과를 기준으로 묶어주라고 한 게 아닌 거죠. 그래서 요약을 안 쓰고 그냥 조건 행에다가 조건을 입력하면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뭐뭐별이라고 말하는 문제에서 얘기를 했다. 그럼 이제 그때부터 요약이 필요한 거예요. 기준을 주고 걔를 기준으로 묶어야 되는 거니까. 자, 식부터 볼게요. 학과별로 학과별 인원을 별표로 표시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봤을 때 학과는 여러 개가 있는데 컴퓨터공학일 때 김한바, 송혜수, 이효진, 조승우 총 4명인 거죠. 인원수가. 그러면 이렇게 컴퓨터공학은 별이 4개가 찍혀야 되는 거예요. 이러면 지금 학과별로 묶어준 거잖아요. 인원수를. 이럴 때 요약을 쓰시는 거예요. 그럼 얘는 왜 식을 써야 되느냐? 자, 문제에서 무슨 함수 쓰라고 얘기를 해줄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문제를 많이 접해보고 액세스에서는 함수 뭐 쓰란 얘기 안 해줄 때가 더 많거든요. 엑셀은 해준 거 아니면 또 쓰면 안 되지만 액세스는 함수를 제시해주는 경우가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어서 내가 알아서 써야 할 때도 있어요. 그럼 만약에 학과별 인원을 별표로 반복해서 출력해라. 뭔가를 반복해서 출력하라고 하면 스트링을 쓰시면 돼요. 근데 내가 지금 별표를 출력해야 될 개수는 뭐예요? 인원수. 자, 우리 cross tab query 같은 거 문제 푸실 때 인원수를 제일 정확히 셀 수 있는 필드가 뭐라고 했어요? 그죠? 기본키. 다른 사람과 중복이 될 수 없는 거. 예를 들면 주민등록번호. 나하고 겹치는 사람 없죠. 학번, 사번. 나하고 당연히 겹치는 사람 없겠죠. 고객 아이디. 아이디 겹치면 우리 가입 못하죠. 이런 거예요. 다른 사람과 겹칠 수 없어서 정확히 몇 명인지 인원수를 셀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걸 고유값, 기본키로 설정하는, 여기서는 ID 필드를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ID 필드를 개수 카운트로 세면 이 ID가 몇 개인지 개수가 세어질 거고 그 숫자만큼 별표를 반복하겠다라고 써줄 수 있는 게 스트링인데 지금 문제에서 학과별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학과를 놓고 이 학과가 기준이 되는 거니까 요약을 눌러서 묶는 방법으로 그대로 놔두시면 돼요. 그러면 학과 기준으로 묶인 거죠. 같은 학과면 한 번만 뜨는 거예요. 우리 시험에서도 여러 개 뜨는 거 하나로 합치는 거 어떻게 해요? 많이 물어보셨어요. 요약을 해서 얘를 묶는 방법으로 놔두시면 학과 기준으로 묶겠다라는 게 돼요. 자, 얘를 왜 식을 써야 돼요? 이 함수 계산한 결과 그대로 띄울 거예요. 여기 지금 조건이 있어요. 뭐 별은 3 이런 식으로 조건 값이 들어있나요? 아니죠. 그냥 스트링으로 별표 출력할 건데 그걸 그대로 출력해야 되는 거죠. 비교를 해서 조건을 쓴다거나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함수식 계산 결과 그대로를 결과로 출력할 거예요. 그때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럼 얘를 묶는 방법으로 놔두면 안 돼요? 당연히 안 되죠. 얘를 기준으로 잡을 거예요? 아니죠. 학과 기준으로 지금 인원수 출력하라고 한 거죠. 별표로. 이게 조건인 거예요? 기준이거나? 아니에요. 묶는 방법이 될 수 없죠. 실행을 하면 아예 실행도 안 시켜줘요. group by절 이 규칙에 어긋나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그러니까 나는 학과를 기준으로 묶어준다고 이미 했는데 학과별 인원수를 또 묶는 방법으로 당연히 주면 쿼리 실행이 안 되는 거죠. 그럼 이걸 조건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아무것도 안 떠요. 왜? 얘는 조건이 아니니까. 나는 함수 계산한 결과를 출력할 거였지 여기에 내가 어떠한 조건도 쓰지 않았으니까.
심지어 조건으로 하면 이거 표시가 해제되죠. 실행하면 조건을 입력한 필드를 표시할 수 없다고 떠요. 왜? 이건 조건이 아니니까. 내가 계산한 별표 출력되는 걸 그대로 띄우고 싶은 거니까. 그래서 식으로 쓰면 이 함수식을 그대로 실행을 해서 결과를 보여주는 거죠. 이럴 때 식 쓰시는 거예요. 자, 마지막 조건은 아까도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 내가 조건으로 줘야 되는 값이 있으면 얘를 조건으로 써주시면 돼요. 그럼 얘를 식으로 하면 안 돼요. 식으로 해도 결과를 뜨긴 떠요. 뜨긴 뜨는데 식으로 쓰는 경우는 아까 어떤 경우였어요? 함수 계산한 결과 그냥 그대로 출력할 때만. 내가 조건을 써주면, 조건 칸에 조건을 써주면 얘는 조건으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그래요. 그럼 여기를 조건을 썼는데 그냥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그거는 시험에서 이렇게 해놓고 맞았습니다 라고 확실히 전달을 받은 적이 없어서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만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조건을 써놓고 식이라고 썼는데 시험 채점에서 제대로 됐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그건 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조건으로 쓴다고 틀리지 않을 거라는 건 확실하죠. 함수를 썼지만 조건에 해당하는 것만 필터를 해서 보여줄 거기 때문에 내가 함수식만 쓰는 것이 아니라 어떤 걸 볼지 골라서 필터 역할을 하는 조건을 써줄 거면 그때는 요약을 조건으로 하시면 된다. 그리고 한 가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 이거 여기다 쓰는 거랑 그냥 조건 행에다 쓰는 거랑 뭐가 달라요 하시는데 같아요. 볼게요. 여기 성명 밑에다가 left는 하고 김 이렇게 하면 실행돼요. 똑같아요. 근데 결과로 어떻게 되냐면 저장하고 이제 닫아요. 그 다음에 껐다가 다시 키면 디자인 보기로 옆으로 빠져있는 거 보이시죠? 저 아까 분명히 여기에다가 조건 쓰고 껐다가 다시 킨 거잖아요. 근데 옆으로 자동으로 빠져있죠? 그래서 옆으로 빼시거나 밑에 쓰시거나 상관없는데 안 틀리게만 잘 적으시면 돼요. 어차피 껐다 키면 알아서 자동으로 빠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에 보세요. 식으로 돼 있죠? 왜? 제가 조건에다가 하나의 함수로 그냥 한 줄로 쭉 합쳐서 썼잖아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설정하지 않으면 그냥 식으로 들어가요. 그럼 아까 식으로 하고 조건으로 하고 둘 중에 식 써도 되는 거네요. 그쵸? 그럴 가능성은 있어요. 하지만 이걸 식으로 내가 직접 선택해서 했을 때 여기다 실수로 조건 쓰신 분들 말고 별도의 열로 빼서 함수식 쓰고 여기에 조건을 썼는데 얘를 식으로 해서 맞았다 라고 하는 분을 제가 아직 못 만나봐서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제가 확신하지 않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이걸 조건으로 하는 건 제가 알고 있지만 여기를 식으로 했을 때 틀리는지 맞는지 시험에서 어떻게 채점이 되는지는 아직 정확하게 저한테 말씀해 주신 분이 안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확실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조건에다가 모든 비교 연산을 다 쓰고 저장하고 껐다 켰더니 자동으로 옆으로 빠지는데 그때 얘가 식으로 설정이 됐다. 이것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니까 틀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안전한 방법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액세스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쿼리도 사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만드실 수 있어요. 그죠? 만약에 문제에서 함수가 주어지지 않았다면 지금 이거 like 연산자로 와일드카드 써서 구할 수 있는 거고요. 김씨성을 가진 사람. 하지만 문제에 최대한 맞추고 안전하게 맞을 수 있는 방법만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또 질문 있으시면 이메일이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열심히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 텐데요. 한 가지 또 부탁드리고 싶은 건 제가 영상에서도 자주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질문은 자세할수록 제가 다시 질문 드리지 않고 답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질문을 너무 짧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정보가 저에게 많이 없기 때문에 뭐라고 답변을 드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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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였고 문제 내용이 이러했는데 표의 모양은 이러했다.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작성을 해서 잘못된 오류가 났다. 어떻게 하면 좋으냐까지 설명을 해주셔야 제가 한 번에 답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렇지 않으면 제가 계속 다시 물어봐야 돼요. 여기선 뭐라고 나왔나요? 이런 경우였나요? 이런 경우 아니었나요? 이렇게 계속 여쭤봐야 되니까 한 번에 최대한 기억나는 내용 전부 다 말씀을 해주셔야 답변하기가 수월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부지런히 영상 봐서 이번에 보는 시험이 마지막이 되도록 하자고요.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하셨어요. 액세스도 많이 어렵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하다 보면 괜찮아질 거예요. 화이팅!